두 번째 이야기, 희망의 바람 출판기념회를 여러분의 큰 박수로 시작하겠습니다.
이렇게 저렇게 쭉 책을 넘겨보니까 양서 중에 양서입니다. 우리 시민들이 모두 한번 읽어봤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교육이라고 하는 게 뭔지 한번 생각해봤으면 좋겠어요. 도약과 상승의 세계운이 펼쳐지고 있구나. 이 어간에 이 책의 제목처럼 희망의 바람이 한껏 불었어요.
책을 통해서 많은 부분을 써서 저도 참 감명 깊게 읽었다는 말씀 드리고, 책에 나온 대로 왜 저분의 별명이 감자일까 하고 봤더니 역시 감자 같구만요. 그래서 제자들은 지금도 감자 선생님이라고 이렇게 부른다고 그럽니다. 우리 감자 선생님의 앞날에 좋은 영광이 있기를 기원하는 의미에서 한번 성원의 박수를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반드시 미래를 위해서 준비해야 될 것은 교육입니다. 그 교육에 그동안 새로운 도전과 또 기존의 응전에 대해서 우리 장휘국 교육감님께서 한 켜 한 켜 쌓아오신 이런 많은 의지와 족적들에 대해서 함께 동의하신 분들이 이 자리에 큰 기대를 갖고 함께 응원해 와주시다 생각합니다.
딱 한 가지 공통된 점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이제 학교 가기가 두렵지 않답니다. 그동안에는 학교 현장이 치맛바람이 나부꼈다면 여기 책 제목처럼 이제는 희망의 바람으로 넘실거린다. 이제 돈이 있건 돈이 없건 우리 아이들의 미래를 위해서 선생님들하고 마음껏 상담할 수 있는 교육 현장을 만들어줘서 정말 뿌듯하다.
뜨거운 가슴과 냉철한 가슴을, 냉철한 머리를 함께 가지고 계신 매우 훌륭하신 분입니다.
그래서 누구보다도 인성교육과 입시교육을 조화시키고 머리와 가슴을 함께 일깨울 수 있는 그런 훌륭한 분이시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처음에 이제 우리 장휘국 교육감님 뵐 때 노조 지부장도 하시고 그래서 전교조 지부장도 하시고 그래서 강함만 있는 줄 아는데 보니까 강함과 부드러움, 야성과 감성 이걸 두루 갖추고 계시고, 제가 무엇보다도 이분을 좋아하는 것은 너무나 겸손하세요. 그리고 정직하시고 원칙과 정도를 가시고 정의롭고, 저는 이런 정도면 우리 아이들의 교육을 맡기기에 충분하다고 생각하는데 여러분 동의하시면 큰 박수 한번 쳐주십시오.
장휘국 진보 참교육 교육감은 부정비리를 추방하고 청렴 교직사회를 정착시키고 인사비리 학교비리를 척결하고 혁신학교를 성공시키고 역사 왜곡 저지를 물론이고 광주 정신계승 토대 위에서 학생 인권조례, 교권조례, 학교 어, 자치조례 이런 것을 시, 시의회의 적극적인 협조하에서 어, 제정이, 제정이 되어서 우리 교육민주의 기반의 구축에도 큰 공을 세우셨습니다.
정말 반갑습니다. 그리고 감사합니다. 늦은 시간인데도 불구하고 저의 두 번째 책 상생의 숲 두 번째 이야기 희망의 바람 출판 기념회에 이렇게 많이 와주신 것을 정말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네. 네, 자, 이렇게 오늘도 이 자리를 축하해 주시기 위해서 오셨는데요. 네. 이렇게 대한민국의 교육을 이끌어가는 두 거장을 모시고 제가 또 이야기를 이어나가다 보니까
예, 제가 조금 먼저 어, 경기도 교육감을 맡았지 않습니까? 어, 그런데 그 후 이천십 년에 우리 장휘국 그때 당시에 이제 에, 의원께서 어, 교육감에 나와가지고 함께 하게 돼서 참으로 기뻤습니다. 그래서 참 어, 친구가 같은 길을 갈 수 있다는 게 이렇게 좋은 거구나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네. 정말 광주 동구 국회의원 자리해 주셨습니다.
겸손한 예절면이나 하는 측면에 있어서는 불순물이 영 점 일 퍼센트도 들어가지 않는 백 퍼센트 인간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백 퍼센트. 여러분 박수 한번 주시죠. 네.
우리 극찬을 해주고 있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예, 교육의 본질과 그 본 뜻을 잘 이해하고 계신 분입니다. 사람이, 사람이 먼저 돼야지 머릿속에 지식 몇 장 먼저 들어가야 중요하겠습니까? 특히나 우리 김상곤 교육감처럼 훌륭하신 교육감도 계시는데 결국은 대학 입시 교육이라는 굴레와 틀을 벗어나지 못하는 대한민국 교육정책 때문에 이 유명하신 교육감님들이 그 성과를 이렇게 빛을 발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어, 청렴과 또 어, 투명성을 극도로 어, 확대하고 높여냈다. 예. 교육에 요구하는 것, 시민들이나 국민들이 요구하는 게 그야말로 청렴한 교육, 투명한 교육을 가장 본질적으로 요구하는 게 일반인데 어, 그렇게 못한 게 그동안에 이제 우리 교육이었습니다. 그런데 우리 광주교육을 장휘국 교육감님께서 그러한 아, 반석 위에 올려놓으신 것, 참으로 이것은 대단한 교육의 변화와 혁신의 기반을 만드신 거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합니다.
예, 무상급식을 중심으로 하는 교육복지의 확대, 그리고 혁신학교를 중심으로 하는 또 학교의 변화, 교육의 변화. 그래서 우리 광주에서는 이것을 학교문화 혁신이라고 이름 붙여서 학교에서 선생님들이 수업의 혁신을 이루어서 아이들이 공부하고 싶게 배움의 뜻을 갖도록 하는 그런 수업, 또 아이들의 그 모든 그 존재와 가치, 인격 뭐 이런 거를 인정하고 존중하고 배려해주는 이런 생활교육, 그리고 또 어, 교장 선생님과 선생님들, 학부모님들, 학생들까지 모두 참여해서 어우러지는 학교 운영, 이런 것들을 좀 계속 어, 잘 이루고 싶다는 생각을 가져요.
예.
네.
어찌 우리 김 교육감님의 친구야. <laughs> 기왕 시작한 것이니까 우리 이것 좀 끝장 내면 안 될까?
예.
어, 혁신교육 끝장 뭐 마무리 아니 완성했으면 좋겠는데 함께.
어, 이제부터, 이제부터 장교육감이 앞서 나가시면 내가 따라갈게.
아,
아, 여러분 박수 한번 주세요. 네.
아, 예. 고마워요.
따뜻한 세상을 열어가는 인터넷 방송 뉴스그룹 NGTV.